안세영, 월투파 우승하고 징크스 날려. 야마구치 너 딱 기다려. 피트 모모타 겐토 기록. 안녕하세요, 배드민턴 팬 여러분. 심장을 쫄깃하게 만드는 BWF 월드투어 파이널 월드 투 파이널 이하 월투파이 드디어 중국 항저우에서 개막합니다. 우리나라 배드민턴의 자랑 안세영 삼성생명 선수가 올해 무려 단 사 패라는 귀여운 성적표와 함께 역대급 기록을 세우기 직전인데요. 단일 시즌 십일 관왕이라는 전설의 기록, 일본의 모모타 겐토 선수가 가지고 있는 바로 그 기록에 도전하는 역사적인 순간이 바로 코앞입니다. 비더블유에프의 뼈 때리는 분석. 안세영의 유일한 천적은 누구? 모두가 안세영이 당연히 우승이지 라고 외칠 때 세상 물정 모르는 비더블유에프가 나타나서 분위기를 싹 바꿨습니다. 비더블유에프가 월투파를 앞두고 칠 일 안세영을 막을 유일한 대항마로 뜬금없이 중국 선수가 아닌 일본의 야마구치 아카네 세계 삼 위를 지목한 것입니다. 아니 세상에, 중국에서 열리는 왕중왕전인데 중국 선수들이 안세영 천적 아니었어? 특히 천이페이 비더블유에프의 논리는 이렇습니다. 안세영이 역사적인 기록의 정점에 서 있지만 이 우승이 결코 따놓은 당상은 아니다. 왜냐하면 맞대결 전적에서 안세영에게 가장 강력한 모습을 보인 선수가 바로 야마구치와 이번에 아쉽게 불참하는 천이페이 두 명뿐이라는 겁니다. 비더블유에프의 무서운 팩트 폭격. 야마구치는 안세영에게 올 시즌 마지막 패배를 안겨줬다. 맞습니다. 지난 구월 수원에서 열린 코리아 오픈 결승전에서 안세영 선수가 야마구치에게 영 대 이로 패배하며 홈에서 준우승에 머물렀죠. 야마구치는 그 승리 덕분에 안세영과의 상대 전적을 십오 승 십오 패 동률로 맞추는 기염을 토했습니다. 야마구치에게 오십 퍼센트 승률이라니. 하지만 올해는 달라. 현재 안세영은 야마구치와 천이페이에게만 이십 경기 이상 맞대결 선수 중 최저 승률 오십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두 선수가 안세영에게 유독 까다로운 가위바위보 관계인 셈이죠. 하지만 비더블유에프의 분석은 조금 옛날 이야기. 안세영 선수는 곧바로 시월 덴마크 오픈 준결승에서 야마구치를 이 대 일로 시원하게 역전승으로 누르며 복수에 성공했습니다. 올해만 놓고 보면요. 안세영은 야마구치와 총 오 번 만나 사 승 일 패를 기록하며 승률 팔십 퍼센트를 자랑합니다. 덴마크 오픈에서 야마구치 잡고 우승컵까지 들어올린 안세영. 올해는 언니한테 안 져.
라는 듯 압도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항저우 징크스를 깨라. 왕즈이와의 재회. 그럼 다른 라이벌은 어떨까요? 비더블유에프가 지목한 세 번째 대항마는 왕즈이 중국 선수입니다. 그녀는 무려 통산 십 회 월투파에 진출한 일관성의 모델이라고 불리죠. 하지만 왕즈이는 안세영에게 올해만큼은 영 힘을 못 씁니다. 안세영 대 왕즈이 올해 상대 전적 칠 전 칠 승 승률 백 퍼센트. 안세영 대 왕즈이 통산 상대 전적 십오 승 사 패 승률 칠십팔 점 구오 퍼센트. 왕즈이는 지난해 월드투어 파이널 준결승에서 안세영을 이겼다고 비더블유에프가 말하지만 글쎄요, 올해의 안세영은 작년과는 차원이 다릅니다. 사실 안세영에게는 야마구치나 왕즈이보다 더 무서운 상대가 있습니다. 바로 항저우 월투파 준결승 징크스. 안세영은 이 대회가 열리는 항저우에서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이 년 연속 준결승에서 패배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엔 조별리그에서 이겼던 타이쯔잉에게, 지난해엔 부상 투혼 끝에 왕즈이에게 무릎을 꿇었죠. 항저우, 너 이 대회 나한테 왜 이래? 하는 심정일 겁니다. 하지만 올해는 다릅니다. 이 징크스를 깨부술 최고의 동기부여가 생겼습니다. 구십사 점 사사 퍼센트 승률의 여왕, 역사를 쓰다. 현재 안세영 선수의 올 시즌 성적을 보세요. 총 열네 개 대회 중 열 개 우승, 십 관왕 달성, 슈퍼 천세 개 말레이시아, 전영, 인도네시아, 슈퍼 칠백오십사 개 인도, 일본, 중국, 덴마크, 프랑스 등 올해 총 칠십이 경기 중 육십팔 승 사 패, 승률 구십사 점 사사 퍼센트. 이 승률은 여자 단식은 물론 배드민턴 전 종목을 통틀어 역대 최소 패배이자 최고 승률 기록입니다. 안세영 선수는 현재 배드민턴 역사상 가장 위대한 시즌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이제 남은 마지막 퍼즐은 이 월투파 우승컵 하나, 야마구치의 팩폭 분석, 왕즈이의 일관성, 그리고 항저우 징크스까지 이 모든 것을 시원하게 뿌리치고 모모타 겐토의 단일 시즌 십일 관왕 기록과 어깨를 나란히 할지 전 세계 배드민턴 팬들의 눈이 항저우로 쏠리고 있습니다. 우리 안세이코 우승 가보자고. 구독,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